한국인들만 먹는 홍어 그 놀라운 효능 세 가지를 알아보자. 홍어의 강한 냄새 뒤에 숨겨져 있는 과학적으로 밝혀진 홍어의 세 가지 효능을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강력한 항균 작용. 홍어가 삭을 때 생성되는 암모니아와 유기산은 유해균 성장을 억제하고 식중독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장 건강 및 소화 기능 개선. 홍어에는 락토바실러스 같은 유산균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소화 흡수를 촉진합니다. 특히 홍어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단백질 분해 효소는 위 부담을 줄여 소화장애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숙취 해소 및 간보호. 홍어에 함유된 풍부한 아미노산과 메티오닌 성분은 간 해독 작용을 촉진해 알코올 분해를 돕고 숙취 해소와 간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강한 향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과학적으로도 인정받은 슈퍼푸드 홍어. 여러분은 도전할 수 있나요? 유익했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